<laughs> 저스트 프렌드입니다.
안녕하세요. Just Friend입니다. 오늘 어디 갔다 왔어요?
강의하고 왔네요.
강의 갔어요.
<laughs> 어, 일, 이 화 피드백 아직까지 욕은 없더라.
이번 주 워밍업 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아, 욕은 없더라.
어, 욕은 없었어요.
근데 제가 싫어요가 벌써 다 생겼어요. 아, 고마워. 뭔가가 모르는 사람이 싫은 거잖아요.
진짜 싫은 거야?
벌써 우리가 모르는 누군가 접속했다는 거지.
헉, 감사합니다.
나, 라고 한번 웃어봐요. <laughs> 뭐, 아니면 말고.
<laughs> 어, 나 그런 상 로 대가리 커 앱을 쓴 거냐.
<laughs> 네. 아, 예. 아, 저요.
어, 정말 깜짝 놀랐다. 왜 혼자 욕심쟁이냐. 혼자만 자꾸 크게 나올 거냐. 어, 이런 얘기를 조금 받아봤네요.
<laughs> 그거 우리, 엄, 우리 엄마, 우리 엄마 이렇게 해야 되나? 원래 큰 바위 얼굴이 제 별명이었어요. 뭐.
<laughs>
그래서 제가 뒤에 있을 수는 없잖아요. 뒤, 뒤에 있어도 되는 건 아니야. 그건 어쩔 수 없으니까 저는 그냥, 예.
비율. 어, 비율이 있으니까.
그 너한테는 좋은 거 아닌가요? 예.
뭐, 현대가.
그러니까 우리가 내용을 끌고 가야 되는데 빡쳐가지고 못할 수도 있어요.
<laughs> 자, 오늘.
<laughs> 그러니까 뭐 제가 큰 바위 얼굴이 좀 나을 수도 있어요. 이런 말도 예, 차별의 언어야.
그치? 왜 남자는 머리가 커야 하고 여자는 작게 나와야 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근데 원래 커.
<laughs> Born to be, born to be. 하여튼 근데 어, 저도 많이 노력해도 안 되는 건 안 돼서 저는 그냥 이렇게, 이렇게 살고 있어요.
음. 음. 요즘에 뭐 코로나 때문에 나가지는 못하고 우연히 십칠 년 전 제가 참 좋아했던 배우가 있었는데요.
네.
그영이라는 영화 배우를 정말 좋아했어요.
아, 돌아가신 분?
그러니까 제가 참 좋아했어요. 그리고 김주혁 배우도 좋아했었고.
아, 그 둘이 나온 영화.
십칠 년 전 싱글즈.
싱글스.
응.
아, 이게 포스터에 보면은 네 명이 나눠서 저도 뭐 저희는 짜고 하는 거니까 봤죠, 당연히.
봤어요?
<laughs> 다운로드 받은 바로 놀라웠어요.
그죠?
내가 그때 이걸 왜 안 봤어요? 보러 갈 사람이 없었나 보다. 그건 누구랑 봤어요?
나 세라! 우리 친구 세라! 세라 보고 싶어! 호주에 잘 있나 모르겠다. 진아도 있었던 것 같은데.
아, 그래?
그러니까 여자들이랑 같이, 어, 어, 친구들이랑 같이 어, 한창 영화를 봤는데, 포스터의 엄정화, 그리고 고인이 김주혁 씨, 이범수.
교회에서 이상한 짓 많이 하는 친구. 지금도 약간 여러분 본 거라는 거지? 그래서요? 아, 네. 어, 맞아요.
당시에는 파격.
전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엄정화, 엄정화 자유연애주 나난이라고 장진영 씨가 예, 스물아홉 그 커리어와 사랑을 잃고 방황하다가 마지막 이제 김주혁 씨와 그쵸, 될까 말까 하다가 결국에는 그의 초 마지막이 스포이드가 갑자기 <laughs> 갑자기 물방울 뭐 몇 방울만 떨어뜨리려고 <laughs> 스포일러가 될지도 모르겠지만 엄정화 씨가 남사친과 우연히 딱 이게 또 덜컥 임신이 돼.
어. 나는 맞아요. 장진영이었어. 응, 응. 맞아, 맞아. 될까 말까? 맞아, 맞아. <laughs> 어, 오늘 강의 뭐 하고 왔어요? 과학 실험실했나요? <laughs> 네. 그 이범수랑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이범수랑 뭐 나 혼자 키우겠다 라고 선언을 하고 절친인 나난이 야 내가 아빠일게 우리 같이 키우자라고 이제 마무리가 되는 영화였.
어, 어, 맞아요, 맞아요. 지금도 그런 영화가 나올 것이야.
정말 파격적이었고 어, 그때는 참 장진영과 엄정화 씨가 예쁘다.
그때 어떤 느낌이 들었어요? 기억나요, 그때? 네.
그러니까 그때만 그냥 아 재밌고 그런 쇼킹한 이 정도로 다시금 우연히 주말에 보게 되니까 두 가지 생각이 들어요.
응, 맞아요. 아, 예.
첫 번째는 사랑하는 사람과 미래에 더 큰 기회를 얻을 수 있는 그것을 버리고, 왜냐면 김주혁 씨가 미국으로 가면서 나와 함께 떠나자, 너가 공부하고 싶으면 계속하게 해.
음, 음, 음,
기회를 버리고 싱글 여인 친구와 함께 꾸리겠다라고 선언하는 그 자체가 굉장히 파격적이었고, 두 번째는 그녀들의 의리라고.
음, 아, 어.
특히나 당구들과 함께 봤기 때문에 야, 과연 우리는 있을까? 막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해요.
어, 얘기를 했어요? 기억나요?
결론은 나난이 미쳤구나. 능력 있고 나 사랑하는 남자와 함께 가겠다.
어, 맞아요. 어.
친구들이랑 같이 한잔 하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많이 나눴던 기억이 나거든요.
어. 아, 그렇군요. 끝까지 기억할 수가 없겠죠.
음.
<laughs> 맞아요. 이게 두 가지 얘기가 그냥 할 수 있고, 가족에 대한 이야기, 두 번째로는 의리에 대한 이야기.
음. 음흠. 의리.
우리가 먼저 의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의리. 의리하면 누가 생각나?
의리. 일단 의리, 의리, 의리. 막 이거 있잖아.
말도 안 되는 걸 씨 붙이고 마구리, 말도 돼.
어, 마무리.
이게 말이, 말이 이거 그 사람이 뭐 십칠 대 이랑 싸우다가 뭐 눈이 실명될 때까지 있었고 내가 죽느니 사느니 했는데 그때도 의리를 얘기했다.
아, 그건 아니지.
김보성이 항상 얘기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얘기하면서 내밀면서 의리 이러는데, 이게 의리 단어 자체도 남자들 사이에 쓰는 건가, 이게 반대로 여성들 사이에 의리라는 얘기를 많이 못 들어봤어요.
음. 음흠.
어.
그래서 의리를 한번 알아봐요.
그래요?
어, 의리라 함은 옳을 의 다스릴 리, 옳은 것을 다스린다, 즉 사람으로서 마땅히 지켜야 할 도리, 혹은 어 잠깐만, 어, 우리 도리가 없어.
얘기해봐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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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리가 아까 어렵겠는데.
어, 사전에 의리의 사나이라고 예제가 나오는 거 보는 순간 왜 의리의 사나이만 나와야 하지?
어떻게 나와? 아, 불편하고. 음, 음.
여자들 사이에 의리는 왜 얼마나 중요해?
그러니까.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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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 아니거든.
예.
우리 막 누구 하나 걸리기만 걸려 그냥 떼거지로 다.
예를 들면, 이 한국 사회에 대한 의리라는 개념이 사나이라는 거랑 너무 여자의 의리, 여자의 의리.
그렇죠. 여자의 의리, 여자는 여자의 적은 여자다라는 말이 더 많았고 의리는 사나이고, 왜 사나이의 의리? 왜 여적여?
근데, 근데 그게 괜찮아요? 그게 그거의 기본적인 논리가 무엇이?
안 괜찮으니까 얘기.
약간 예를 들면 이런 것 같아요.
음.
남자랑 여자랑 둘이 걸어가면은 아, 여자만 보는 거 아니에요? 보세요. 남자는 여자가 얼마나 예쁜지 보고, 다른 여자는 이 여자가 얼마나 꾸몄는지 보고.
나는 왜 남자를 봐?
그거는 제 잘못이죠. <laughs> 이렇게 얘기 잘.
<laughs> 아, 그렇구나.
여자별 얘기할 때 비교를 얘기하고 싶은 것 같아요. 제가.
아, 그런 건 있는 거.
그래서. 응, 응, 아, 아.
커플로 만나게 되면 그 상대방의 남자를 보기보다 여성을 먼저 보게 되고, 개꿀리지 않게 소위 말해서 머리 봐야 될까, 우리 그 유치한 그녀는 몇 살이래 이런 거 있죠.
맞아, 맞아.
주눅이 들고 어머 이런 주름.
그러니까 그 여성의 모습이라고 하는 기준이 그 남성의 기준이랑 너무 다르.
음흠. 그렇죠.
여성이라고 하는 주체로서 얘기한 게 아니고, 우리 차가처럼 알파걸이라는 개념이 있어요.
음흠.
알파걸이 뭐냐면 성공한 여성들이 하셨으면 좋겠는데 <laughs> 그게 이제 <laughs> 그런 사람들이 새로 성공하다가 보면은 유리천장에 가, 여기서 여성을 위한 아니면 소수자를 위해 포션을 가져간단 말이죠.
<laughs> 알파거리고 싶네요. 어. 음흠. 음.
근데 자리가 얼마 없어. 그걸 올라가기 위해서 여성들끼리 경쟁을 해야 될 거예요.
음.
이런 유리천장을 포함한 사회문화적인 이 격차가 만들어 놓은 여성 서로의 비별로서 아주 좁은 포션을 나눴을 비교가 너무나도 생활화되어 있거나 사회문화적으로 관습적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내가 양보하면 내가 될 것이 아니고 여기서 이번에 내가 안 되면 안 된다, 이런 느낌으로 여적여라고 할 수도 있고요.
음흠. 안 돼.
이건 비단 얘기, 가족을 만듦에 있어서 내가 누구랑 결혼함에 있어서 살짝 바뀐다는 생각이.
음. 그치. 영화에서 야 됐고 시집이나 가자.
아, 시집이나 가자.
이 나이에 돈을 어디서 얻겠니? 시집이나 가지 뭐 라고 하는 말이 가 맞나?
음, 음, 맞아요. 어, 본인은 그게 아니니까.
네.
네가, 네가 더, 네가 더 많이 벌잖아.
아니요?
요즘은 좀 더 많이 벌어요.
<laughs> 조금 더?
요즘, 요즘, 요즘은.
응. 그러다 보니까
예. 전 제가 못 벌거든요. <laughs> 근데 이게 실제로 보면 남자한테 의리가 있...
그게 항상 궁금해요. 그렇다면 첫 직장이 전체 열네 명 중에 아홉 명이고 이제 소소한 것, 뭐 화장품, 옷 늘 서로 비교하고 경쟁하는 문화가 불편하죠.
어. 아, 맞아. 아, 맞아, 맞아. 음, 음.
남성들의 사회에서는 의리만 존재하는가? 어떻게 볼 때는 남성 사회에서 그것이 마찬가지로 의리를 보이지 않, 보이나?
어, 보여요. 진짜 그게 의리란 단어를 쓸 수 있는 의리를 지켜야 되는 집단이 조금, 조금 있어요. 아주 조금밖에 없고 대부분이 사회적 성공을 했냐 안 했냐 가지고 나눠지는 거야.
네. 어. 음, 네, 네.
예를 들면 저도 대학교 끝나고 나서 취업을 못한 친구들을 못 만나겠어요. 그 사람이 내 친구고 의리가 있으면 만나면 돼.
그렇죠.
그 다음에 이거 더 커서 오십 대 되는 우리 삼팔육 부장님들을 만나면은 이 사람들은 자기의 위치를 너무 신경을 써요.
네. 그렇죠. 네.
어떤 사람이 임원을 살았어.
어.
성공을 하죠. 비교하고는 비판에 들어가요.
비판.
아, 아, 걔가 원래 그 정도는 아닌데 뭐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한단 말이죠.
그렇지, 그렇지. 네, 맞아.
단어가 사회적으로 만들어진 것이고 권력이나 사회적 가치 이득으로서 들어가게 되면은 거의 나눠먹기 수준으로 돼 있어서 이게 남자들의 의리가 있다? 그것보다는 나한테 고개 숙인 놈한테 의리를 지키는 게 더 많아요.
이런 걸까요? 오히려 내가 사람을 싶어하는 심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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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되게 싫은 거죠. 꼭 조언을 해주려고.
그렇지. 우린 자꾸 뭔가 답을 찾아주려고 하지.
<laughs> 욕을 지금 막 나고 싶은데.
어.
그러니까 그런 관계, 그러니까 내가 무언가 우월한 지위에 있어야 된다. 그런 거 없이도 사람을 만날 수 있는 것인가. 그 의리라고 하는 것이가 나의 위치를 포함한 어떤 값이라고 친다면 반대로 여성들에게 왜 그게 없게, 아니 그 조그마한 의리나 관계를 나누게 했던 사회적 문화적 관습이 너무 많았다.
음.
싱글스의 어떤 이런 관계라고 하는 거가 진짜로 가족이라고 하는 개념 자체를 전혀 다르게 생각할 수 있다는
음. 그렇죠. 예전에는 정말 그 영화를 보면서 어, 그냥 되게 멋지다.
음.
그리고 흔히 선택할 수 없는 결정을 했네.
음.
정도로 끝났는데 요즘 이 페미니즘에 대해서 공부를 하다 보니 어, 나난의 저 마지막 내가 아빠일게 라는 말이 그냥 흘려듣게 되지는 않더라고요.
음. 음. 맞아요.
네.
이게 예를 들어서 그렇게 아빠 할게라고 하는 육아를 같이 하나 이러한 사회는 정말 많았어요.
음흠.
우리가 다음에 얘기할 가부장제를 중심으로 한 이런 체계 말고 굉장히 많은 기관에서 모계제 공동 육아가 정말 많았어요.
음. 음흠.
이스라엘의 키부츠라는 곳이
계속 얘기하면 다음에 할 거 없어.
어, 여러분 사월에 보지 말아요. 달라질 거야. <laughs> 달라질 거야.
어, 다 사라.
의리란 개념, 관계를 맺고 그 관계가 비즈니스 관계가 아니고 무언가 깊은 관계로 됐었을 때는 성별이라고 하는 것보다는 우리처럼 불알 친구.
네. 그렇죠. 음흠.
<laughs> 왜냐면, 왜냐면 거기 싱글즈 나오잖아요. 이범수랑 엄정화가 어, 서로 불알 친구세요?
음. 엄정화. 그렇지.
네, 그래서 이제 옛날에 차가 자기 페북에 Fire Egg Friend라고 올렸습니다.
맞아요. 어.
파이어 에그. 방송 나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laughs> 네, 관계가 성이라고 하는 이 관념 넘어서 하는 거가 필요하다.
음, 음. 음흠. 그렇죠. 음. 의리라는 단어를 봤을 때 그걸 남자는 의리, 사람은 의리가 되어야 하는 거.
네? 음? 그렇지, 사람은 의리죠. 맞아요. 네.
어, 사람은
그리고, 그리고 힘들 때 친구가 한 사람이 있어야 돼요.
음.
그게 어, 너무 외롭거든요. 그 다음에 삼팔육 아저씨들은 절대 자기가 먼저 전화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왜? 왜요?
약해 보여. <laughs>
아, 우리는 반대로 전화하고 내가 먼저 전화했잖아.
어. 이게 얼마나 성공을 중심으로 가치관이 매겨져 있는.
어. 그러니까 나는 너를 생각할 겨를이 없을 정도로 바빴다.
음, 음,
혹은 그만만 그만큼 나는 약하지 않다, 감정적이지 않다.
어, 맞아. 요새 뭐 이렇게 공부하고 있으니까 사십 대 제 친구들이 전 상담을 하러 없어.
음흠.
그러니까 얘기할 사람이 없는 거야.
없는 거죠. 그렇죠.
사회적 관계에서 자기의 토로가 없는 삶을 살고 있어요. 네.
맞아요.
저는 그런 삶이 싫어가지고 그래서 지금 여기 유튜브 여러분 도와주세요.
<laughs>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laughs> 뭐 우리 <laughs> 우리 얘기 다 했나요?
의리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 의리라는 단어를 찾아보니 가장 마지막에 남남끼리 혈족관계를 맺는 일.
어. 어, 마지막으로 또 있어요? 어. 어?
와, 난 이렇게까지 의리가 깊을 줄은 몰랐네. 남남끼리 혈족관계를 맺는 일. 와, 이게 거죠.
그것도 이제 혈족이라는 단어도 우리가 다음 시간에 비판할 수 있지만 그게 가족이 아닌 정말 좋은 관계를 얘기하잖아요.
그렇죠. 네, 맞아요. 음흠. 맞아요.
그래서 저는 중요한 게 사랑보다는 우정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런 얘기 하잖아요.
아,
남자는 사랑과 우정이 있을 때 우정을 택하고 여자는 사랑을 택한다라는 이야기를 쉽게 하는데 그대는 어떠신가?
그러니까요. 아, 가족 중심의 남자들은 절대로 우정을 택하지 않아요.
음흠.
사랑, 사랑이라고 하는 성질적 자기 자식을 선택하게 되는 것 같아요.
우정을 택하지 않아요.
근데 그거는 비단 남녀 문제가 아니고 가족이라고 하는 소형 집단으로 만들어진 이 사회체계 내에서는 어, 당연히 사랑을 택할 것 같은데 그 자체도 굉장히 젠더 규범상으로 우정은 이 감정적이니까 사랑을 너무 개소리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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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얼마나 저희 <laughs> 아니 저희가 별걸 다 하네. 근데 얼마나 저희 그 페미니즘 교수님들이 얼마나 우정이 대단하세요.
어,
그분들은 당연히 뭐 이렇게 현재 싱글로 많이 계신데 서로를 대할 때 존중하는 마음가짐. 물론 이제 학문적으로 아주 깊이 있을 때 결투도 하겠지만은 서로를 아끼는 어떠한 관계들이 굉장히 의리가 있어 보여요.
얼마나 우리 절대 혼자 마시지 않게 하고 늘 끝까지 함께 있어주며.
<laughs> 그래서 그래서 그렇습니다.
<laughs> 네. 정리를 하자면 남자의 의리, 여적여라는 보편적인 시선에서 벗어나서 우리가 남성과 여성에 대한 사람이라고 하는.
음, 맞아요. 음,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음. 우리가 개념을 하나씩 깨어가는 게 가족을 제외한 어떤 모델로서 의리의 관점이나 관점이라고 이게 중첩돼 있거든요.
그렇죠.
왜냐면 차랑 저랑도 강의할 때는 대결할 수도 있어요.
어, 그럼 우리 그거 지금 노리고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어, 이게, 이게, <laughs> 욕 뻔했네.
<laughs> 되게 많이, 되게 많이. 어, 어.
어, 그런 것도 있는 반면에 기본적으로 서로에 대한 믿음 아래 수축되는 거야.
음흠.
그거를 두 가지를 다 합치면서 어떤 관계를 넓혀야 늙어서 외롭지 않아요.
음흠. 외롭지 않습니다.
<laughs> 여러분 외로우시면 유튜브를 보세요.
함께 해드릴게요. 사람은 의리. 빨리 크로스.
<laughs> 어색해.
<laughs> 이렇게 마지막에 그렇게 끝내.
야, 아니, 하나, 둘, 셋.
어, 사람은 의리.
사랑은 의리. 저스트 브레드입니다.
저스트 프렌드입니다.
아, 웃기려고 노력 많이 했는데 이번에.
어, 그래서 Just Friend 티비.